안녕하세요. 제가 입은 거는 린넨백 마 원피스예요. 나염이 검정색에다가 이렇게 핑크 꽃이 들어간 게 아주 고급스럽네요. 보시면은 소매 처리도 갈림을 줘가지고 고급스럽게 좀 정장스럽게 처리를 했어요. 앞에 절개가 없이 통짜로 하면서 옆에서 선을 줘가지고 이렇게 샤링 폭을 줬어요. 디자인 자체는 약간 H라인이에요. 밑에는 레이스를 염색해가지고 밑단에다가 이렇게 예쁘게 달았어요. 마직이라 시원하고 나염 자체도 큼직큼직해가지고 시원해 보이네요. 아무리 더워도 이 원피스를 입으면은 덥지 않고 시원하겠네요. 마직이 몸에 붙지 않고 이렇게 약간 뜨면서 고급스럽고 시원하네요. 칼라는 베이지에다가 핑크꽃이에요. 육육칠칠 입으시면은 아주 예쁠 사이즈예요. 조금 체격이 크신 칠칠까지도 가능하겠네요. 이거는 한여름용 원피스예요. 마직이라 시원하고, 그리고 나염도 보면은 시원하고 예쁘죠? 아무리 더운 여름이라도 이 원피스를 입으면은 덥지가 않겠네요. 이게 몸에 붙는 이 촉감이 시원합니다. 칼라는 이게 세 칼라예요. 베이지 톤이랑 카키 톤이랑 블랙이랑 칼라는 세 칼라입니다.